웅장하고 화려한 시설을 갖춘 교회 정문 앞에 나면서 앉은뱅이 제구실 제 역할 하지 못하는 가운데 구걸하면서 인생을 버틸 수밖에 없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이 화려한 교회 시설 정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을 때 교회는 그를 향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살아라 말씀을 외치고 증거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 걸어라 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외쳤는데 안 일어나면은 창피를 당할까봐 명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없지 않아 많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화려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수가 있어야 될 자리에 맘몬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 속에 말씀 속에서 교회가 살아 움직여야 되는데 사람 조직의 힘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돈이 있는데 은혜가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교회의 거룩한 직분이 어느덧 계급화가 되어져 있고 알게 모르게 계급이 되어져 있고 하나님을 수단한 가운데 성경을 이용하여 세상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디를 찔러도 그리스도의 피가 흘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입만 열었다 하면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살아라 외치며 증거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고 예수로 일어나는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외칠 수 있는 살아 움직이는 믿음의 능력이 임하여지기를 다시금 기도합니다. 아멘.